지금부터 당신의 돈복이 터집니다. 십 분 동안 편안하게 확언을 들어보세요. 편한 자세로 앉으시거나 누우셔도 좋습니다. 이제 천천히 숨을 쉬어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편안합니다. 모든 걱정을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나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나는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나는 풍요로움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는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나는 강한 사람입니다. 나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충분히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나 자신을 믿습니다. 나는 내 인생을 믿습니다. 나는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우주는 나를 사랑합니다. 세상은 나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합니다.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확언을 듣는 순간부터 나에게 재물이 들어옵니다. 나에게 돈복이 터집니다. 예상치 못한 돈이 나에게 들어옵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돈을 받는 사람입니다. 나는 돈과 친한 사람입니다. 돈이 나를 좋아합니다. 돈이 나에게 모입니다. 돈이 나에게 흘러옵니다. 나에게 돈이 들어오는 길이 열립니다. 나에게 돈이 들어오는 문이 활짝 열립니다. 나에게 돈이 들어오는 통로가 넓어집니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들어옵니다. 잊고 있던 돈이 나에게 돌아옵니다. 새로운 돈이 계속 생깁니다. 나는 돈을 잘 버는 사람입니다. 나는 돈을 잘 모으는 사람입니다. 나는 돈을 잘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내 통장에 돈이 쌓입니다. 내 지갑이 두둑해집니다. 내 손에 돈이 가득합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나는 재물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나는 날마다 더 부유해지고 있습니다. 돈이 내게 오고 있습니다. 재물이 내게 모이고 있습니다. 복이 내게 쌓이고 있습니다. 나는 돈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나는 돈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나는 돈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매일 점심 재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매일 저녁 복이 쌓이고 있습니다. 내 통장이 불어나고 있습니다. 내 지갑이 두둑해지고 있습니다. 내 손에 돈이 쌓이고 있습니다. 나는 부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나는 풍요로워지고 있습니다. 나는 넉넉해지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돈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친구들이 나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에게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나는 돈복을 받고 있습니다. 나는 재물복을 받고 있습니다. 나는 큰 복을 받고 있습니다. 하늘이 나를 돕고 있습니다. 우주가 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나에게 좋은 것을 주고 있습니다. 나는 계속 풍요로워집니다. 나는 계속 부유해집니다. 나는 계속 돈복이 터집니다. 이 모든 좋은 일들에 감사합니다. 들어오는 돈에 감사합니다. 나에게 오는 재물에 감사합니다. 나 자신에게도 감사합니다. 나를 믿어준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온 것에 감사합니다. 이제 나는 돈복이 터진 사람입니다. 이제 나는 재물이 넘치는 사람입니다. 이제 나는 풍요로운 사람입니다. 오늘 당신의 돈복이 터집니다. 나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나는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나는 풍요로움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는 수많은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나는 강한 사람입니다. 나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충분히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나 자신을 믿습니다. 나는 내 인생을 믿습니다. 나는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우주는 나를 사랑합니다. 세상은 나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합니다. 나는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확언을 듣는 순간부터 나에게 재물이 들어옵니다. 나에게 돈복이 터집니다. 예상치 못한 돈이 나에게 들어옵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사람입니다. 나는 돈을 받는 사람입니다. 나는 돈과 친한 사람입니다. 돈이 나를 좋아합니다. 돈이 나에게 모입니다. 돈이 나에게 흘러옵니다. 나에게 돈이 들어오는 길이 열립니다. 나에게 돈이 들어오는 문이 활짝 열립니다.
나에게 돈이 들어오는 통로가 넓어집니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들어옵니다. 잊고 있던 돈이 나에게 돌아옵니다. 새로운 돈이 계속 생깁니다. 나는 돈을 잘 버는 사람입니다. 나는 돈을 잘 모으는 사람입니다. 나는 돈을 잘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내 통장에 돈이 쌓입니다. 내 지갑이 두둑해집니다. 내 손에 돈이 가득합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나는 재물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나는 날마다 더 부유해지고 있습니다. 돈이 내게 오고 있습니다. 재물이 내게 모이고 있습니다. 복이 내게 쌓이고 있습니다. 나는 돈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나는 돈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나는 돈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매일 점심 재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매일 저녁 복이 쌓이고 있습니다. 내 통장이 불어나고 있습니다. 내 지갑이 두둑해지고 있습니다. 내 손에 돈이 쌓이고 있습니다. 나는 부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나는 풍요로워지고 있습니다. 나는 넉넉해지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잊고 있던 돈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새로운 돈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친구들이 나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나에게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나는 돈복을 받고 있습니다. 나는 재물복을 받고 있습니다. 나는 큰 복을 받고 있습니다. 하늘이 나를 돕고 있습니다. 우주가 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나에게 좋은 것을 주고 있습니다. 나는 계속 풍요로워집니다. 나는 계속 부유해집니다. 나는 계속 돈복이 터집니다. 이 모든 좋은 일들에 감사합니다. 들어오는 돈에 감사합니다. 나에게 오는 재물에 감사합니다. 나 자신에게도 감사합니다. 나를 믿어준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온 것에 감사합니다. 이제 나는 돈복이 터진 사람입니다. 이제 나는 재물이 넘치는 사람입니다. 이제 나는 풍요로운 사람입니다. 오늘 당신의 돈복이 터집니다.